영업 중인 보석상에 절도범들이 들이닥쳐 해머로 강화유리를 부수고 순식간에 다이아몬드와 고가의 장신구를 훔쳐 달아났습니다. 피해 금액만 오백만 달러가 넘습니다. 개빈 뉴섬 캘리포니아 주지사가 오늘 휘발유세 환급 세부 사항을 발표했습니다. 차량당 사백 달러, 일 인당 최대 팔백 달러가 환급될 전망입니다. 마스크 착용 의무 조치를 유지하던 엘에이 통합교육구도 오늘부터 의무가 아닌 학생들의 선택에 맡겼습니다. 마스크 착용 해제 첫날 학생들의 선택을 알아봤습니다. 한국에서 코로나십구 신규 확진자가 폭증하면서 삼 주 연속 전 세계 국가 중 가장 많은 감염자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박근혜 전 대통령이 사 개월간의 치료를 받고 사저로 입주합니다. 박 전 대통령은 입주 전 부친인 고 박정희 전 대통령의 묘역을 참배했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KBS America News입니다. 베벌리힐스의 한 보석상에 절도범들이 침입해 순식간에 귀금속을 털어 달아나는 사건이 발생했습니다. 이들이 훔친 귀금속값만 오백만 달러, 원화로 육십억 원에 달합니다. 박시몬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한 무리의 남성들이 해머로 강화 유리를 부수기 시작합니다. 유리는 순식간에 깨지고 절도범들은 매장에서 보석과 명품시계, 귀걸이 등을 쓸어 담습니다. 절도는 몇 분 만에 이루어졌고 도둑들은 순식간에 도망쳤습니다. 이들이 훔쳐간 다이아몬드와 사파이어, 초고가 장신구들의 가격은 오백만 달러가 넘습니다.
Uh, I was sitting in my office and I heard what I thought was gunshots. So uh, really loud, literally sounded like gunshots. I told my staff, I yelled at everyone on the floor. I got on the floor, pushed the panic button. I waited till uh, I heard what I thought gunshot stop. I grabbed my gun and I came running out.
신고를 받고 출동한 경찰은 이들이 보석을 훔친 뒤 타고 있던 차량을 두고 도주했다며 아마도 다른 차량이 준비되어 있었을 것이라고 추측하고 있습니다.
Uh, the suspects fled on foot. Uh, however, they left the vehicle that they traveled to the location behind. That vehicle was reported stolen out of the city, city of Long Beach. We, at this point, detectives are following up on all the leads. Uh, we uh, believe that there was another vehicle that was used. The only preliminary uh, information on that vehicle that, that I have right now is that it was a white Audi.
경찰은 대낮에 강화 유리를 부수고 대담한 범행을 벌인 이들을 잡기 위해 성명을 내고 수사에 착수했습니다. 경찰은 엘에이 지역에서의 강도 사건이 지난해 대비 십팔 퍼센트 늘어났다며 값비싼 보석을 착용한 사람들은 강절도범들에게 표적이 될 수 있다고 경고했습니다.
한편 어젯밤 아홉 시쯤에는 피해 업소에서 멀지 않은 지역에 있는 식당에도 오인조 절도범이 침입해 현금 계산기를 들고 달아난 일이 있었습니다. 아직까지 단정할 수는 없지만 후드티를 입은 오인조라는 점에서 경찰은 동일범일 가능성이 높다고 판단하고 범죄 조직에 의한 연쇄 강도에 초점을 두고 수사를 진행 중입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박시몬입니다.
캘리포니아주가 추진하고 있는 유류세 환급안의 구체적인 윤곽이 드러났습니다. 캘리포니아주에 차량을 등록한 주민들은 일 인당 최대 팔백 달러의 세금을 환급받게 될 전망입니다.
Seen it every single day. We've seen it in cities large and small. People still doing essential work, people still providing.
캘리포니아주 개빈 뉴섬 주지사가 유류세 환급안의 내용을 발표했습니다. 주정부에 차량이 등록된 주민들이 대상인데 등록된 차량이 없으면 돈을 돌려받지 못합니다. 한 사람 명의로 두 대 이상 소유한 경우 최대 팔백 달러의 세금을 환급받게 되고 가구당 제한이 없어서 가족 세 명 이상이 각자 이름으로 차량을 소유한 경우 환급액은 팔백 달러보다 늘어날 수 있습니다. 유류세 환급은 소득에 상관없이 누구나 받을 수 있으며 차 한 대당 직불카드 형태로 사백 달러를 받게 됩니다. 캘리포니아 주정부는 의회 승인을 얻어 빠르면 칠월부터 지원금을 나눠줄 계획입니다. 이번 조치는 캘리포니아 주민이 내는 휘발유 소비세를 환급하는 차원으로 주정부가 추산한 운전자당 일 년 평균 세금은 삼백 달러입니다. 이번 대책에는 삼 개월간 대중교통 서비스 무료 제공과 유류세율 인하 등도 포함됐습니다. 엘에이 통합교육구가 오늘부터 실내 마스크 착용 의무화를 해제했습니다. 마스크 착용이 해제된 첫날 교내 분위기가 어떻게 달라졌는지 김경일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엘에이 한인타운 인근에 위치한 한 초등학교 등교 시간, 학부모들과 학생들은 대부분 마스크를 착용하고 교문 입구로 모여듭니다. 오늘부터 엘에이 통합교육구 학교들은 실외에 이어 실내와 교실에서도 마스크 착용 의무가 해제됐습니다. 그러나 운동장에서 교실로 들어가기 위해 줄을 선 학생들을 보니 실외지만 대부분의 학생들이 마스크를 쓰고 있습니다. 카메라를 향해 손을 흔드는 학생 열한 명 중 세 명만 마스크를 쓰지 않고 있었습니다. 오늘부터 마스크 착용 의무가 해제된 교실 내 수업 시간을 살펴봤습니다. 실내 수업에서도 학생들과 교사들은 마스크를 쓰고 수업에 임했습니다. 대부분의 학생들은 부모님의 권유로 마스크를 썼고 자신과 다른 학생들을 보호하기 위해 마스크가 중요하다고 말합니다.
우리 엄마가 쓰라고 하셨어요. 지금 위험한 것 같아요. 좀. 되게 편할 것 같아요. 근데 지금도 조금 편하기도 할 것 같아요. 어, 코로나랑 오미크론이 없어지면 마스크는 벗을 수 있을 것 같아요.
학부모들은 뉴스를 통해 엘에이 카운티 코로나십구 확진자 감소 소식을 듣고 있어 걱정이 조금 줄어들긴 했지만 그래도 불안한 마음은 여전하다며 자녀도 마스크 착용을 불편해하지 않아 평소와 같이 등교시켰다고 합니다.
여느 때처럼 이게 마스크 쓰는 게 습관이 돼가지고요. 별로 애들도 벗으려고 안 하더라고요. 아, 지금 불안하다 그러더라고. 벗어도 된다 하는데도.
엘에이 통합교육구는 학생들의 자율적인 마스크 착용 선택을 존중하고 있습니다. 학교는 학생들의 안전을 위해 일주일에 한 번 코로나 검사를 꾸준히 이어가고 방역을 위해 청소 시간을 늘려 감염 확산 방지에 총력을 기울이고 있습니다.
양성 반응이 나오면 또 거기에 대한 대-, 조치를 해서 이제 집에서 쿼런틴 한다든지 symptom이 없으면은 이제 와서 마스크를 쓰고 공부를 한다든지 그런 여러 가지 방침이 있어요, 아직까지.
엘에이 통합교육구는 매주 학교에서 실시되는 코로나 검사 외에도 가정용 코로나 즉석 검사 키트를 모든 학생과 교사, 직원들에게 제공해 교내 확산을 최대한 줄이겠다는 계획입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김경일입니다.
여섯 살 미만 영유아들에 대한 모더나 백신의 예방 효과가 사십 퍼센트 안팎에 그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모더나는 긴급사용 승인을 신청한다는 계획인데 예방 효과가 낮아 보건당국의 승인 여부가 불투명하다는 전망도 나오고 있습니다. 모더나는 여섯 살 미만 영유아들을 대상으로 한 임상시험 결과 생후 육 개월부터 두 살 미만 어린이에게는 사십삼 점 칠 퍼센트, 두 살부터 다섯 살 어린이에 대한 예방 효과는 삼십칠 점 오 퍼센트를 나타냈다고 밝혔습니다. 모더나는 백신을 맞은 여섯 살 미만 어린이들도 중화항체 수준에서 성인들과 비슷한 면역 반응을 보였다면서 식품의약국에 영유아 대상 백신에 대한 긴급사용 승인을 신청할 계획이라고 발표했습니다. 하지만 보건당국이 영유아용 백신을 승인할지는 아직 미지수입니다. 앞서 화이자의 어린이용 백신에 대한 효과가 오십 퍼센트 미만으로 나왔고 모더나는 이보다 적은 삼사십 퍼센트대 수준에 그쳤기 때문인데 백신 전문가들은 이 같은 수치가 최소 예방 효과 기준에 미치기에는 아직 부족하다고 보고 있습니다. 삼 주 연속으로 한국에서 가장 많은 코로나십구 신규 확진자가 발생한 것으로 집계됐습니다. 세계보건기구 더블유에이치오는 보고서에서 지난주 전 세계에서 모두 천이백삼십팔만 명의 신규 확진자가 발생했고 이 가운데 한국에서 이백팔십일만 명이 보고돼 전 세계 국가 가운데 가장 많은 감염자가 나왔다고 밝혔습니다.
COVID nineteen, the war in Ukraine, and the low. Uh, and as we, as we said, when you open up as quickly as some countries have, we will get.
이에 따라 한국에서는 이월 이십팔일 주에 백사십육만 명, 삼월 칠일 주에 이백십만 명에 이어 지난주까지 삼 주 연속 가장 많은 신규 확진자가 보고된 것으로 집계됐습니다. 전 세계 누적 확진자는 모두 사억 칠천만 명, 누적 사망자는 육백칠만 명입니다. 뉴저지에 있는 펩시콜라 공장에서 화재가 발생했습니다. 이번 화재로 두 명의 소방관들이 부상을 당했습니다. 관련 소식 제휴사 뉴욕 케이비티비 김은지 기자가 보도합니다.
에이비씨 뉴스 등에 따르면 화재는 지난 이십이일 오후 일곱 시쯤 시작됐으며 이십삼일 오전 진화됐습니다. 소방국의 초기 조사 결과에 따르면 이번 화재로 소방관 두 명이 부상당했으며 다른 인명피해는 발생하지 않았습니다. 정확한 화재 원인은 아직 밝혀지지 않은 가운데 공장에 있는 여러 개의 프로판 탱크가 폭발하면서 불길이 더 거세졌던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불은 건물 뒤편에서 집중됐는데 건물 옥상으로도 불길이 치솟는 모습이 목격됐습니다. 화재 발생 당시 건물 내부에는 직원들이 있었지만 밖으로 무사히 탈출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화재가 발생하자 공장 인근 주민들은 화재로 인한 연기와 유독 물질 등을 걱정하기도 했습니다. 소방당국은 이 지역에서 가장 큰 물류센터 중 한 곳으로 알려진 펩시콜라 공장에서 발생한 화재의 원인을 규명하기 위해 조사를 계속하고 있습니다. 한편 펩시콜라 측은 지난 이십이일 성명을 통해 뉴저지 피스카타웨이의 펩시 공장 및 창고 밖에서 화재가 발생했다. 자세한 화재 경위는 조사될 것이다. 긴급 구조 요원들이 화재를 통제하고 신속하게 진압하기 위해 현장에서 작업을 하고 있다. 건물 안에 있던 모든 직원과 사람들은 부상 없이 대피했다라고 밝혔습니다. 케이비티비 뉴스 김은지입니다.
러시아산 원유 공급 차질에 대한 우려로 국제유가가 보름 만에 최고치를 기록했습니다. 오늘 뉴욕 상업거래소에서 서부 텍사스산 원유 오월물 가격은 전일보다 오 점 이 퍼센트 상승한 배럴당 백십사 점 구삼 달러에 거래됐습니다. 런던 선물거래소에서 북해산 브렌트유 오월물은 오 점 삼 퍼센트 오른 배럴당 백이십일 점 육공 달러에 거래를 마쳤습니다. 국제유가는 지난 팔월 이후 보름 만에 최고가를 기록했는데 러시아산 원유 공급 차질에 대한 우려가 영향을 미친 것으로 보입니다. 사 개월간 입원 치료를 받아온 박근혜 전 대통령이 오늘 퇴원했습니다. 박 전 대통령은 대구 달성군에 마련한 사저로 입주합니다. 지난해 십일월 어깨와 허리 통증 등으로 입원해 치료를 받아온 박 전 대통령이 오늘 서울 일원동 삼성서울병원에서 퇴원했습니다. 박 전 대통령은 건강 상태를 묻는 기자들의 질문에 국민 여러분들의 염려 때문에 건강이 많이 회복됐다면서 헌신적으로 치료해 주신 의료진들에게 감사하다고 말한 뒤 바로 차에 올랐습니다. 박 전 대통령은 국립서울현충원을 찾아 부친인 고 박정희 전 대통령 묘역을 참배하고 곧바로 승용차를 타고 대구 달성군 유가읍에 마련된 사저로 이동합니다. 지난 이일 대리인을 통해 대구 달성군에 있는 사저로 전입신고한 박 전 대통령은 최근 이삿짐을 옮기는 등 입주 준비도 마쳤습니다.
대통령직 인수위가 새 정부의 대북정책 기조는 강경정책이 아니라고 밝혔습니다. 통일부 존속 방침을 밝힌 것인데 여성가족부 폐지는 일관된 공약이라고 강조했습니다. 오월 십일 치러질 취임식은 국회 앞마당에서 열기로 결정됐습니다. 박민철 기자입니다.
대통령직 인수위가 통일부의 업무 보고를 받는 자리, 새로운 통일 대북 정책이 집중 논의됐습니다. 외교 안보 분과엔 대북 원칙론자들이 포진했는데 인수위는 업무 보고 뒤 새 정부의 대북 정책 기조는 강경 정책이 아니라고 밝혔습니다. 지난해 국민의힘에서 통일부 폐지 주장이 나오기도 했지만 인수위는 통일부의 역할을 강조했습니다.
남북 교류협력 인도주의적 지원, 이 기능을 되찾도록 통일부 기능을 보강하는 그런 안들을 인수위원회에서 준비하고 있습니다.
다만 인수위는 여성가족부에 대해선 역사적 소임을 다했다고 다시 강조했습니다.
여가부 폐지에 대한 그 당선인의 그 공약 내용, 내용은 굉장히 일관되게 아직도 유지되고 있는 것으로 이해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구체적 방향은 정부 조직 개편 티에프에서 논의될 예정입니다. 오월 십일 대통령 취임식 장소는 관례대로 국회 앞마당에서 열기로 했습니다. 안철수 인수위원장 주재로 열린 코로나십구 특위회의에선 코로나 관련 대출 만기 연장과 원리금 상환 유예를 올해 구월까지로 연장한 금융위 조치가 보고됐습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박민철입니다.
정부 교체기에 청와대와 당선인 측 간 갈등이 더 번져가는 기류입니다. 문재인 대통령이 한국은행 총재 후보를 지명했는데 당선인 측 의견을 들었다는 청와대 설명에 당선인 측은 즉각 협의가 없었다며 반발했습니다. 김성수 기자입니다.
이창용 국제통화기금 아시아 태평양 담당국장을 새 한국은행 총재 후보로 지명한다는 청와대 발표. 어제 낮 짧은 예고 뒤 이뤄졌습니다.
국내외 경제, 금융 상황에 대응하는 효율적이고 안정적인 통화 신용 정책을 통해 물가와 금융시장 안정에 기여할 수 있을 것으로 기대합니다.
이달 말로 임기가 끝나는 이주열 총재의 공백을 최소화하려고 당선인 측 의견을 들어 발표했단 게 청와대 고위 관계자 언급이었습니다. 의견을 들었단 설명에 양측 갈등이 풀려가는 것 아니냐는 관측이 잠시 나오기도 했지만 당선인 측 즉각 반박했습니다. 협의 창구 역할을 해온 장제원 당선인 비서실장은 발표 십 분 전에 청와대에 연락이 왔다며 마음대로 하시라 했다 말했습니다. 정반대 얘기입니다.
화해 제스처? 라고 보기에는 저희는 그렇게 동의할 수가 없어요. 사람에 대한 얘기를 한 적이 없습니다.
한국은행 총재 인사는 대통령과 당선인 간 회동을 두고 걸림돌이 됐던 인사안건 중 하나였습니다. 쟁점이 됐던 인사안을 두고 갈등이 풀리긴커녕 더 꼬인 셈이 된 겁니다. 그러자 양측은 각각 취재진을 만나 반박과 재반박을 이어갔습니다. 청와대 얘기는 역시 쟁점인 감사위원 인선을 강행하려는 명분 쌓기다. 그렇게 자꾸 거짓말을 하면 다 공개하겠다. 극명히 엇갈린 입장 속에 거친 말만 남았습니다. 이창용 후보자는 국회 인사청문회를 통과하면 대통령이 임명하게 됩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김성수입니다.
폴란드로 무단 출국한 뒤 우크라이나 입국을 시도했던 해병대 병사가 국경 검문소를 빠져나간 것으로 파악됐습니다. 외교당국은 이 병사의 행방을 추적하고 있습니다. 우크라이나 국제의용군에 자원하겠다며 우크라이나에 입국하려다 거부당한 한국 해병대 소속 병사가 폴란드 국경 검문소 안에 머무르다 행방을 감춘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외교부 관계자는 해당 병사의 연락이 닿지 않아 소재 파악에 어려움을 겪고 있다고 전했습니다. 하지만 이미 우크라이나에서 한 차례 입국을 거부당해 우크라이나로 입국할 가능성은 적을 것이라는 전망입니다. 이 병사는 휴가 중 폴란드로 입국한 뒤 국경 검문소로 이동하는 과정에서 에스엔에스를 통해 이동 과정을 공유한 바 있습니다. 또한 군에서 부조리를 당했다고 토로했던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우크라이나를 침공한 러시아군이 전쟁 범죄를 저지르고 있다는 점을 미국이 공식화했습니다. 침공 한 달 만에 유럽을 방문하는 바이든 대통령은 대러 제재와 군사지원 강화 방안 등을 잇따라 발표할 계획입니다. 보도에 이정민 기자입니다.
미국 정부는 우크라이나를 침공한 러시아군이 전쟁 범죄를 저지르고 있다고 공식적으로 규정했습니다.
Based on information that is currently available, the U S government assesses that Russia's forces are committing war crimes in Ukraine.
블링컨 미국 국무장관은 성명을 통해 관할권을 가진 법정이 특정한 사건에 대한 유죄 여부를 밝힐 궁극적 책임이 있다고도 밝혔습니다. 국제사법재판소나 국제형사재판소를 통해 러시아에 대한 처벌을 추진할 수 있음을 언급한 겁니다. 앞서 바이든 대통령이 푸틴 대통령을 전범이라 칭했고 푸틴 대통령은 주러 미 대사를 불러 강하게 항의했는데 이번 미국 조치는 정부의 공식 견해인 만큼 더 격앙된 러시아의 반응이 예상됩니다. 이런 가운데 바이든 미국 대통령은 러시아의 우크라이나 침공 한 달이 되는 현지 시각 이십사 일 벨기에에서 열리는 나토 정상회의와 유럽연합 정상회의에 잇따라 참석하고 폴란드도 방문합니다. 백악관은 러시아에 대한 대규모 추가 제재를 발표할 거라고 밝혔는데 삼백 명이 넘는 러시아 국회의원을 대거 제재하는 방안 등이 거론되고 있습니다.
Join our partners in imposing further sanctions on Russia and tightening the
나토는 동유럽의 군대 증원 계획을 밝혔는데 미군의 추가 배치가 이어질 거라는 전망이 나옵니다.
The first step is the deployment of four new NATO battle groups in Bulgaria, Hungary, Romania, and Slovakia.
이와 함께 우크라이나에 대한 군사적 인도적 지원 확대 방안, 러시아에 대한 자원 의존도가 높은 유럽 국가들의 에너지 안보 문제 해결 방안 등도 발표될 것으로 전망됩니다. 워싱턴에서 케이비에스 뉴스 이정민입니다.
우크라이나를 침공한 러시아군이 우크라이나 측의 저항에 막혀 거의 전진하지 못하고 있다는 외신 보도가 나왔습니다. 미국과 나토에 이어 젤렌스키 우크라이나 대통령도 러시아가 화학무기를 사용한 공격 준비를 하고 있다는 보고를 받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관련 소식 김준호 기자가 보도합니다.
러시아군이 대부분의 전선에서 우크라이나군의 저항에 막혀 거의 전진을 하지 못하고 있다고 에이피통신 등 외신이 보도했습니다.
A small city Makariv and uh, almost whole Irpin already in the control is Ukrainian soldier.
우크라이나 측이 어제 공개한 포위된 남부 항구도시 마리우폴의 영상입니다. 남부 항구도시 오데사에서는 어제도 모래주머니 만들기 작업이 계속됐습니다. 젤렌스키 우크라이나 대통령은 일본 국회 화상연설에서 러시아가 화학무기를 사용한 공격을 준비하고 있다는 보고를 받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푸틴 러시아 대통령은 유럽 등 비우호적 국가에 판매한 천연가스 대금을 러시아 통화인 루블화로만 받겠다고 밝혔습니다.
Фиксированным в заключенных ранее контрактах. Изменения коснутся только валюты платежа, которая будет изменена на российские рубли.
한편 블라디보스토크 주재 한국 총영사관과 연해주 한인회 등은 항공편이 막힌 러시아 체류 교민들을 한국으로 이송하기 위해 오는 삼십 일 화객선 이스턴 드림호를 이용해 블라디보스토크에서 한국 동해로 한국 교민들을 특별 수송하기로 했다고 밝혔습니다. 모스크바에서 케이비에스 뉴스 김준호입니다.
KBS America News 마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